아이고, 변호사님.
야, 근데 아우, 두 달 됐나요?
아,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촬영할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잘 지내셨죠?
아, 그럼요.
근데 오시자마자 제가 조금 그 외근을 나가봐야 될 것 같아서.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 제가 좀 물건 좀 챙기고.
변호사님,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는 거죠?
이제 해운대 경찰서에 토요일인데 수사관님이 근무를 하세요.
어,
그래서 급하게 자료를 조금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료 제출하고 간단하게 면담 좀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지금 해운대 경찰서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진짜 바쁘시잖아요. 저희도 몇 달 만에 촬영을 하고.
<laughs> 네.
얼마 전에 보니까 뉴스에도 이 베테랑이 떡하니 나왔더라고요.
아, 그 보셨어요?
예, 뭐 블러 처리가 돼 있긴 했는데.
뉴스 내용은 조금 좋지 않은 내용이에요. 경찰 출신 변호사도 전관 변호사냐 이런 말을 하면서, 그러니까 사실 저는 전관이라는 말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음, 네,
제가 느끼기에 전관 변호사라는 느낌은 검찰 출신이나 이제 판사 출신이 그 인맥만을 이용해가지고 반대로 돌린다는 의미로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그냥 반칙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맞아요.
뭐 경찰 출신도 인맥을 이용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뭐 그 기사 내용에 보면 압수수색을 들어왔는데 담당 팀장님하고 그다음에 그 해당 변호사하고 압수수색이 끝난 이후에 저녁 자리를 같이 하셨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그거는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법무법인 베테랑을 만들 때 왜 이름을 베테랑이라고 지었냐면, 저희는 그만큼 수사의 잔뼈가 굵었기 때문에 그 수사 메커니즘을 잘 알고 그에 대해서 어떤 지점에서 어떻게 대응할지를 잘 아는 변호사다.
네, 네,
형사 단계에서 우리가 잘 대응해드릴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만약에 제가 누구누구 수사관님 우리 어저께 뭐 사우나도 가고 술도 마시고 했는데 이거 좀 봐주십시오, 그렇게 한다고 봐줄까요?
음,
사실 저번에도 우리 영상에 이제 한번 찍었었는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부탁을 한다면 속으로 욕을 하겠죠.
네,
욕을 하고 더 이상 그 사람하고 관계가 유지가 안 되겠죠.
음,
이렇게 언젠가는 문제가 불거지잖아요.
네,
변호사업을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고 그렇게 위험한 방식으로 영업을 하다가는 결국 꼬리가 밟히게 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의 전관 변호사라면 단호하게 거부하겠다.
그러면 어쨌든 변호사를 찾고 선임을 해야 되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 변호사님이 이렇게 딱 답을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전관이 효과가 있다 없다 이렇게 좀 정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효과가 있다 없다로 따지면 있다.
근데 그게 어떤 부분에서 있냐?
어,
그 전관 변호사님도 판사를 하셨든 검사를 하셨든 되게 오랜 기간 그 해당 업무를 맡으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 뭐 예를 들면 판사님으로 오래 하셨다.
네.
그러면 형사 판결을 많이 해보셨을 거고 재판에서 어떤 요소가 유리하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습득이 돼 있으실 거예요.
아, 아,
그럼 이 사건을 맡았을 때, 아, 내가 재판 과정에서 이런 이런 자료를 제출하면은 잘 처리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측면에서는 당연히 경험이 있기 때문에 효과가 있다고 보지만, 그러니까 판사 출신 변호사님이 내 사건의 판사님과 친분관계가 있다든지 아니면 좀 아는 사이라서 내 사건이 조금 잘 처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만약에 맡기신다면 그거는 효과가 없다.
음, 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능력은 있을 수 있다.
그쵸.
아, 근데 어떤 커넥션이나 이런 거를 믿고 맡기는 거는 좋지 않다.
네. 그래서 예전에는 막 그 판사님 연수원 동기 막 찾고, 그 다음에 뭐 룸메이트 찾고 막 이랬어요. 같은 고등학교 출신 동창 찾고, 한마디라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변호사를 찾고 했었는데, 사실 저는 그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약간 시대가 변한 것도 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느 정도냐면은 경찰 수사도 마찬가지인데, 예를 들어 경찰 고위직 자녀가 어떤 문제를 일으켰다고 치면, 예전 같으면 정말 진짜 암흑 시절 뭐 한 80년대, 90년대 같으면은 사건 바로 덮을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같으면 더 철저하게 수사를 할 겁니다. 왜냐면은 그 수사관 입장에서 공무원 생활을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닌데 혹시나 그 고위직의 자녀라고 좀 봐주고 했다면 나중에 결국 문제가 나오거든요.
아, 음, 그렇죠.
그럼 그 사람 옷 벗어야 돼요.
네. 변호사님, 이거 개인적인 질문인데 주변에 고액 알바 비슷한 걸로 통장거래 이런 거 하다가 수사받는 경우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네.
이게 어떤 건지.
요즘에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거든요. 저도 이런 사건을 많이 맡고 있는데, 특히 20대, 30대 초반 이런 분들이 지금 많이 연루가 돼요.
아, 진짜요?
이게 어떤 거냐면 고액 알바나 아니면은 뭐 대출, 낮은 금리로 대출을 해주겠다.
네.
이제 주 메커니즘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정보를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분증이란 계좌 정보를 팔면 그 계좌를 대포 통장으로 이용하는 거죠.
음,
그러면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이 돼요. 뭐 대가로 아마 한 2, 30만 원 받을 거예요.
네.
전자금융거래법 위반만 따지면 사실 처벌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보이스피싱 방조 혐의가 부과될 수가 있어요.
아,
그건 또 어떤 거냐면, 지금 우리 회사에서 매출이 발생했는데 이 매출을 지금 해외로 송금을 해야 되는데 정식적인 절차를 거치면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코인으로 바꿔서 전환을 해야 되는데 당신이 좀 그 역할을 해줄 수 있겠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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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당신 계좌에 입금할 텐데 그거를 코인으로 바꿔서 해외 계좌로 송금해달라.
네. 그러니까 내가 1,000만 원을 받으면 그걸로 비트코인 같은 걸 사서 그거를 송금을 하라는 건가요?
그쵸. 네, 자기가 지정해주는 그 지갑으로 송금을 해달라.
아,
언뜻 보면은 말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보내면 한 번 거래를 할 때마다 한 20만 원 보상을 주겠다.
아,
요즘에 뭐 가상화폐 거래 안 하는 사람 없으니까 그거 이제 바꿔가지고 바로 송금만 하면 난 20만 원 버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러면 그거 한 두세 번만 하면 사실 한 달 아르바이트 하는 거랑 비슷한 금액을 벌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혹해서 하는 거예요.
음,
처음에 뭐 한두 번 하고 끝났다 그러면 충분히 무혐의 주장이 가능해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세네 번 넘어가면 본인도 좀 느낌이 이상할 거야.
그렇죠.
이게 어떻게 이렇게 쉽게 볼 수가 있지?
그렇죠. 좀 이상할 거예요.
좀 기분이 좀 쎄한데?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수사기관에서 그렇고.
아,
너가 한두 번까지는 그럴 수 있다, 속아서.
네. 음,
근데 세 번, 네 번? 너 이거 좀 불법적인 방법인 거 솔직히 알고 있었잖아.
그렇죠. 상식적으로.
보이스피싱 방조 혐의가 되는 거예요.
아,
그게 또 이제 그 보이스피싱 본범들하고 어떤 공모관계가 있다라고 보면은 방조가 아니라 공범으로도 보는 거예요.
아까 했던 그 일만 했어도.
그쵸. 이게 만약에 이제 수사기관에서 전화가 와서 출석하라고 했을 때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초기에. 왜냐면 내가 이 범죄에 대해서 인정을 할 것이냐, 아니면 부인을 할 것이냐, 무혐의를 받을 것이냐. 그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게 뭐 한두 번이다 하면 충분히 무혐의 주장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한 세 번 이상이다 라면은 인정을 하고 수사에 협조해서 빨리 선처를 받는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 판단이 안 되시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진짜 몰랐거든요. 이게 보이스피싱에 연루가 됐는지.
아, 그럴 수 있죠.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나는 진짜 몰랐는데 객관적으로 외부에서 보기에는 너 솔직히 알고 있었잖아, 알 수도 있었잖아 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나는 계속 이제 이걸 부인한다? 그러면 이제 도주 우려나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하게 될 겁니다.
아, 아,
제가 최근에 진행한 사건 중에서는 구속이 된 상태에서 선임이 됐거든요.
아, 그 일로요?
네.
어,
근데 금액이 되게 컸어요.
오,
금액이 컸고 횟수가 많았기 때문에 도저히 이 경우에서는 부인하기가 힘들겠다라고 판단이 돼서 의뢰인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네,
접견을 가서 이거는 모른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횟수가 많고 나중에 처벌이 더 강해질 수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빨리 인정하고 수사기관에 협조를 해서 선처를 바라는 게 좋다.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피해자분들 중에 일부 또 합의가 됐어요. 검사는 징역을 5년을 구형을 했는데 집행유예가 나왔습니다.
네,
네, 다 포기하고 계셨었는데 그래도 집행유예가 나와서 지금 그래도 어쨌든 자유를 얻으셨어요.
어, 네, 네,
그럼 그때 만약에 이제 끝까지 저는 보이스피싱 몰랐어요.
네, 네.
그냥 저 억울해요 라고 했으면 징역형이 나왔겠죠.
그분 진짜 몰랐나요?
그분도 이거에 쎄한 느낌은 있었다. 근데 정확하게는 몰랐다.
아, 어,
그래서 그 고액 알바라는 거는 허상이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네.
쉽게 돈 버는 방법은 없다. 저도 지금 이렇게 주말인데 이렇게 경찰서 가잖아요.
그렇죠.
Easy come easy go예요.
맞습니다.